안녕하세요. 팝업하는 오로지 관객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고마워, 미안해, 사랑해 팝업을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직 만들어 보고 싶은 단어가 많은 분들을 위한 자음, 모음, 도안들을 소개하는 영상이에요. 오늘은 작업은 하진 않을 거고요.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어, 이 도안들을 가지고 만들 때 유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음, 공개되는 도안은 자음 도안이 두 장, 모음 도안이 한 장입니다. 마지막 끝에 어, 요 도안은 피읍을 가지고 중앙에 맞춰보는 연습을 해보시라고 하나 넣어놓은 도안이에요. 먼저 연습 한번 해보시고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만들다 보면 저희가 어, 이 이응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치우쳤죠. 대부분 모음이 아래에 있으면 자음이, 예, 아니, 자, 어, 모음이 아래에 있으면 자음이 왼쪽으로, 그리고 받침일 경우는 오른쪽으로 가는 게 예뻐요. 근데 한번 단어를 써보시고 맞춰보시면서 작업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미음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쭉 있는 것보다 한쪽으로 치우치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옮겨본 거예요. 사랑의 이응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치우쳤죠. 근데 이 도안들은 지금 제가 드린, 드리는 이 도안은 어, 치우친 부분을 고려하지 않고 만든 도안이에요. 그러니까 가운데 배열되는 도안이죠. 이 도안으로 자음을 만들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오는 팝업 도안이죠. 이렇게 만들어 보셔도 괜찮은데 어, 이 도안을 가지고 음, 다양한 글자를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이거 예시로 한번 만들어 본 건데요. 그냥 만든 겁니다. 가운데 배열해서 모음을 한번 넣어본 거예요. 아, 이거는 흉우를 만든다는 것이 정신줄을 놔서 모휴로 만들어 버렸네요. 쉬고 싶은데. 요거는 아래에 모음이 오게 만든 이응으로. 글씨를 한번 써보시고 어떻게 만드는 것이 좋은지 한번 연구해 보신 다음에 어, 팝업 카드를 만드시면 약간의 실수가 있을 수는 있어도 재밌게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도안을 만드실 때 혹시나 음, 이건 디귿자로 예시를 드려본 건데요. 요 표시가 되어 있는 뒷부분에 풀칠을 하라고 지금 제가 어, 도안에 표시를 해놨는데 간혹 이렇게 뒤집어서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도안은 점선이 밖으로 보이지 않게 만든 도안이거든요. 그래서 요 모양으로 붙이시는 게 맞습니다. 혹시나 실수하실까봐 알려드려요. 어, 어떤 음, 팝업들이 만들어질지 모르겠는데요. 흥미로운 팝업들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강의가 그렇게 어려운 강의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재밌는 어, 한글 팝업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